안녕하세요. COCKGWACOLA 최고지 최재원 코치입니다. 네, 코카콜라가 지금 자다가 막 일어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전달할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정보는 빠르게 전달하는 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모자를 쓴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라켓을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여러분들께도 공유를 해드립니다. 얼마 전에, 몇 달 전에죠? 아닌가? 1년 정도 됐나? 아무튼 빅터사에서 선수 지급용 라켓 대방출을 한번 진행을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빅터 전체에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빅터 청주 흥덕점에서 몇 가지 하이엔드급 라켓이 추가가 돼서 다시 한번 선수 지급용 라켓 재고품들을 정리를 한다고 합니다. 제가 모델들을 좀 알아왔거든요. 지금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추가된 하이엔드급 라켓 세 가지. 저기 뒤에 걸려있는 라켓 중에 하나인 메테오 80의 신형 버전인 메테오 80N이 추가가 되었고요. 하이퍼나노 최상위 시리즈인 하이퍼나노 X900X, 그리고 또 하나의 하이퍼나노 최상위 시리즈인 하이퍼나노 900X, 그리고 하이퍼나노 이제 한정판 버전인 하이퍼나노 800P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그럼 4개네? 4개가 추가가 되었네요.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제트스피드 8PS 아직 있고요. 슈퍼웨이브 36 아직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웨이브 37 신형 버전, 파란색 버전이 아니라 은색 버전이 아직 있고요. 더 있나? 잠시만요. 네, 지금 알아보고 왔는데 제가 <laughs> 구매한 제품을 까먹었네요. 메테오 70도 아직 재고가 있다고 해서 코카콜라는 메테오 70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만약 조금 요즘 코로나가 다시 풀리는 줄 알고 여러가지 제품들을 구매를 하느라 돈을 조금 많이 써서 한 2주 정도 지나고 하이퍼나노 800P가 LTDP가 남아있으면 구매를 할 예정이고요. 코카콜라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할인 라켓은 누가 뭐라 해도 메테오 80N이겠죠. 메테오 80N 혹은 근력이 조금 되시는 분들은 하이퍼나노 X900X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전 빅터 선수, 빅터 국가대표 시절에 선수들이 썼던 모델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슈퍼웨이브 36, 슈퍼웨이브 37N, 그리고 메테오 70까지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원래 국대 선수 지급용이라 보상이 안 되는데 빅터 청주 흥덕점 자체적으로 뭐 보상 시스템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점도 알아두시고요.
거트도 무료로 해준다고 하니까 거트 플러스 반값 보상, 아니 거트 플러스 보상 시스템 플러스 라켓까지 해서 10만원. 그리고 배송비는 아마 안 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뭐 그렇게 자세한 사항을 잘 모르기 때문에 만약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빅터 청주 흥덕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를 검색하시면 바로 뜨거든요. 직접 연락을 하시면 코카콜라를 조금이나마 언급하시면 더욱더 친절하게 그립 하나 정도는 뭐 조금 나가지 않을까요? <laughs> 네, 아무튼 이런 좋은 정보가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틀었고요. 뭐 어떤 분들은 재고 처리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아주 기회가 되는 아주 좋은 행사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우승 라켓 3만원짜리를 중고로 사서 쓰시는 것보다 빅터 하이엔드급 라켓을, 국가대표 선수분들이 썼던 라켓을 10만원 내고 아예 그냥 제대로 사용하시는 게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저같이 구형 모델들을 모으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재고 처리가 약간 이제 보물상자 뜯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제가 오늘 영상을 튼 목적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튼 거니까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득템하세요, 여러분. 저도 득템했어요. 전 메테오 74입니다. 안녕.